예전에 한때 아프니까 청춘이다 라는 말이 유행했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아프니까 결혼이다. 혹시 결혼 생활 아프신 분 정상적인 겁니다. <laughs> 아프니까 사랑이다. 아프니까 사춘기다. 아프니까 가정이다. 이런 패러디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교회에서도 이런 말들이 많았습니다. 아프니까 신앙인이다. 아프니까 복음이다. 이런 말을 종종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전 스스로 종종 이렇게 생각을 자주 합니다. 아프니까 사역자다. 또 때로는 오늘처럼 아프니까 설교자다. 이런 마음에 스스로 위안을 삼고 있습니다. 제가 설교를 시작하면서 왜 아픔 타령을 하냐면 인생을 살아가면서 단 한 번도 아픔을 경험해 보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제가 사역을 섬기면서 또 많은 분들을 만나보면서 그것이 어린 교육부서 아이들이든지 또 교구 장년 성도님이든지 상관없이 심방이나 교제를 통해 느끼는 공통점은 모두가 너무나 귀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 안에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렇게 인사하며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참 귀하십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참 귀하십니다. 한 번 더 인사할 때, 아, 이렇게 귀한 분이 제 옆에 있었네요. 네, 이렇게 귀한 분이 제 옆에 있었네요. 또 한 가지 공통점을 제가 발견하는 것은 아픔이 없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꽃길만 가기를 누구나 원합니다. 서로 축복하며 인사할 때도 꽃길만 걸으세요, 이런 말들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화려한 꽃길 아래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아름다운 꽃일수록, 특히 장미처럼 아름다운 꽃일수록 그 꽃의 아래를 보면 무엇이 있나요? 가시가 있습니다. 그 아래를 보면 가시밭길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비슷하지 않은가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아름다운 꽃처럼 환하게 이렇게 웃을 때도 있지만 많은 눈물과 아픔 속에 보내는 밤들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아픔이 없으면 좋겠지만 아픔이 없는 사람은 누구이겠습니까? 아픔이 전혀 없는 사람, 죽은 사람입니다. 아픔이 있다는 것은 또 한편으로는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생명이 있는 곳에는 늘 아픔도 따라옵니다. 아픔을 다른 말로 하면 무엇일까 생각하다가 목마름이지 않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목마름, 갈급함, 가정에 대한 아픔, 또 내 삶에 대한 아픔, 재정에 대한 아픔이 있는 사람은 그것을 해결하려고 회복하기 원하는 목마름이 있기 마련입니다. 목마름이 없는 인생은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든지 또 어느 부분에 있어서든지 우리는 목마름을 경험합니다. 모든 것이 형통하다고 하는 사람도 이야기를 나눠보면 또 삶을 들여다보면 겉으로는 아무 문제 없어 보이지만 그 내면에는 심한 목마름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본문도 심한 목마름에 허덕이는 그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는 말씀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에 사는 사람들은 구약에 약속하신 메시아, 이 구원자를 기다리면서 하루하루 힘겨운 로마 식민지 생활을 이어나갔습니다. 육적으로도 궁핍하고 또 영적으로도 메마른 생활 속에 있었습니다. 구약의 마지막 성경, 이 말라기서를 통해 말씀하시고 무려 400년 동안 주님께서는 침묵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얼마나 그 당시 백성들이 영적으로 메마르고 목마른 심령이었겠습니까? 그 목마름을 해결하고자 요한복음 1장에 등장하는 세례 요한에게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듣고자 몰려들었습니다. 그 장소가 어딘가 하면 요단강 동편 강가였습니다. 백성들이 죄를 회개하고 요단강 물에 세례를 받으면서 깨끗하게 씻기는 그 예식을 할 뿐만 아니라 마치 목마른 백성들에게 생수의 물을 공급해 주는 것 같은 모습으로 요단강 동편에서 그렇게 세례 요한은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이 세례 요한은 자신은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 보냄받은 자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실 때 그를 수많은 백성들에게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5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clears throat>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곧이어 요한복음 1장 16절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합니다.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예수님을 소개할 때 그분은 먼저 충만하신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그 충만함으로, 그 충만하심으로, 그 충만하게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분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은혜 위에 은혜를 주시는 분으로 독특한 설명을 하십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 본문, 충만하신 분, 또 은혜 위에 은혜, 이 두 가지 본문을 가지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함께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예수님은 충만하신 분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충만하신 분입니다. 여기에서 충만은 플레노마토스라는 헬라어로 가득하여진 것, 완성된 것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차고 넘치는 완전한 분량, 완벽하게 가득 채워진 상태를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완전하게 또 완벽하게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은 우리 아무리 물을 퍼내어도 고갈되지 않는 샘과 같다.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은 아무리 물을 퍼내어도 고갈되지 않는 샘과 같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 충만하신 예수님께서는 우리 또한 그분의 충만하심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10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주님만이 누릴 수 있는 그 풍성함으로, 그 충만하심으로 우리를 초대하시고 인도해 가십니다. 세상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의 사람으로 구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목마른 사람과 목마른데 목마른지 모르는 사람입니다. 무슨 의미겠습니까? 모두가 다 목마르다는 겁니다. 목마른 것을 아느냐, 또 목마른 것을 모르느냐, 그 차이일 뿐이지 모든 사람은 다 목마른 자들입니다. 육적으로나 영적으로 목마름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것을 인지하느냐 인지하지 못하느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목마름을 내 방식대로 해결하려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예레미야서 2장 13절에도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수시로 찾아오는 영혼의 이 목마름을, 우리 인생의 문제를 내 방법대로 또 터진 웅덩이로 해결하려고 하면 할수록 우리를 더욱 목마르게 또 더욱 헛수고하게 할 뿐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42편에서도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하나님을 얼마나 간절히 찾는지 마치 광야 한복판에서 뜨거운 태양볕에 목이 말라 그 죽음의 문턱을 헤매이는 여린 사슴처럼 우리의 곤고한 영혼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사슴이 물이 없어서 허덕이면서 또 생명을 다해 물을 찾듯이 우리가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연약한 자녀임을 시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목마름 가운데 지내고 계십니까? 인생의 문제를 무엇으로 채우려고 노력하고 계십니까? 문제가 있을수록 또 갈급함이 있을수록 공허한 나의 삶에 방향이 보이지 않을수록 우리는 주님만 갈망하는 귀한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갈망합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찾기에 갈급합니다. 예수님으로만 충만하게 채워달라고 그런 소망으로 신실한 고백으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님은 가장 선한 것, 가장 은혜로운 것으로 우리의 영혼을 채우시고 충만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 목마른 영혼, 갈급한 영혼, 누구든지 주님께 나아올 때 주님께서는 생수의 강처럼 생명력이 넘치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또 나에게 아무리 좋은 방법이 있고 또 아무리 좋은 대안이 있어도 그 우물은 터진 웅덩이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을 날마다 충만하게 인도하시는 그 주님만 온전히 갈망하며 그 주님께 날마다 나아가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충만하신 분이다라고 했다면 더 나아가서 두 번째로 살펴볼 부분은 예수님은 은혜 위에 은혜를 주시는 분이시라는 겁니다. 은혜 위에 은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읽은 요한복음 1장 16절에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은혜 위에 은혜. 이 은혜 위에 은혜라는 말에는 다양한 해석이 있습니다. 먼저는 기본적인 은혜 위에 부어주시는 은혜를 말합니다. 기본적인 은혜 위에 부어주시는 은혜. 성도에게 가장 기본적인 은혜, 가장 중요한 은혜가 무엇입니까? 네, 구원의 은혜입니다. 구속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이 삶, 이것이 가장 중요한 은혜이고 가장 기본적인 은혜입니다. 이러한 영원한 구원의 은혜 위에 매일마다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시는 은혜, 이것이 바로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형통한 은혜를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이러한 구원의 우리의 확신, 기초적인 구원의 이 은혜 위에 수시로 날마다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형통의 은혜가 공급될 때 우리는 담대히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기본적인 은혜 위에 날마다 형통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은혜 위의 은혜를 다른 의미에서는 은혜가 중단되지 않고 계속적으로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의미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시는 은혜를 말씀합니다. 그래서 NIV 성경에서는 이 부분을 은혜를 받은 후에 또 은혜, 은혜를 받은 후에 또 은혜라고 번역했고, 공동 번역에서도 은총을 받고 또 받았다라고 번역했습니다. 이처럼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는 넘쳐 흐르는 그 충만함으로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새로운 은혜를 말씀합니다.
그래서 은혜 받으시는 분들은 더 큰 은혜, 더 새로운 은혜를 사모하며 날마다 은혜의 자리에 나아가지 않습니까? 이런 음식 광고도 있습니다. 한 번 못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도 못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다. 갑자기 맛있는 메뉴가 떠오르시죠? <laughs> 한 번만 맛을 보면 너무 맛있어서 계속 찾고 또 먹게 된다는 그런 의미이지 않겠습니까? 전 은혜도 이와 비슷하게 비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은혜를 한 번도 맛보지 않은 사람은 혹시 있을지라도 한 번만 맛보고 끝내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은혜는 한 번 맛보면 더 깊은 은혜, 더 풍성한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생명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기 때문입니다. 그 은혜의 풍성함, 그 은혜의 신령함을 누리고 경험할수록 우리의 영혼은 날로 새로워지고 더욱 믿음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항상 이 주님의 크신 은혜, 날마다 새롭게 부어주시는 그 새로움의 은혜를 날마다 풍성히 경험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은혜 위에 은혜라는 말을 한 가지 더 살펴보자면 율법의 은혜 대신에 더 높은 은혜를 의미합니다. 율법의 은혜 대신 더 높은 은혜. 사실 이 해석이 성경 원어적으로는 가장 적합한 해석입니다. 은혜 위에 은혜에서 이 은혜 위에 은혜라고 하니까 마치 그 위에 다른 은혜가 얹혀진 것처럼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헬라어 단어의 이 안티라는 단어는 그 뜻은 대신이라는 단어입니다. 대신. 그래서 원문대로 직역하자면 은혜 대신 은혜, 은혜 대신 은혜. 이 은혜 대신 은혜는 율법의 은혜 대신 더 높은 은혜를 말씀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다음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요한복음 1장 17절에 보니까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구약의 율법은 모세를 통해서 주어진 것이지만 이제는 구약의 율법적인 은혜 대신에 완전하신 은혜, 은혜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음을 말씀합니다. 성경신학자 D.A. 카슨은 힘써 하나님을 알자라는 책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율법을 주심은 은혜로운 일, 하나님의 멋지고 아름다운 선물입니다. 하지만 최고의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어졌습니다. 바위 틈에 숨은 모세에게 보여주신 영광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예수님의 희생을 통해 드러났습니다. 율법의 언약은 하나님의 은혜로운 선물이었지만 이제 예수님은 새 언약, 궁극의 은혜와 진리를 가져오신 분이십니다. 이는 옛 은혜를 대체하는 은혜이며 새로운 언약입니다. 이런 말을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옛 은혜를 대체하는 새로운 은혜, 새로운 언약, 영광스러운 십자가의 영원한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으로 인해 이전에는 받을 수도 없었던, 우리가 누릴 수도 없었던 놀라운 은혜와 진리를 우리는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보다 더 큰 은혜, 이보다 더 놀라운 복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역사상 성경 다음으로 가장 많이 팔린 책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네, 천로역정이라는 소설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여정에 많은 통찰력을 주는 고전 소설입니다. 거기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 주인공 크리스천이 어느 방에 들어갔더니 먼지가 가득 쌓여 있었습니다. 그 방을 한 소년이 열심히 청소를 한다고 빗자루를 쓸고 난리 법석을 떨었습니다. 그러자 먼지는 뽀얗게 방 안에 자욱하게 떴다가 잠시 도로 바닥에 다 가라앉아서 다시 지저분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무엇이냐고 안내자에게 물었더니 율법이라고 대답해 주었습니다. 이어서 다른 방에 들어갔더니 역시 앞에 방처럼 먼지가 가득 쌓여있는 방이었습니다. 이번에는 한 소녀가 방을 청소한다며 빗자루를 쓰는데 앞에 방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이 소녀는 먼저 물을 뿌리고 방에 물을 뿌리고 그리고 청소했습니다. 그랬더니 깨끗이 먼지가 씻겨졌습니다. 이것이 무엇이냐고 물었더니 안내자는 이것을 은혜라고 대답해 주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을 온전히 또 깨끗이 회복시키시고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구약적인 율법이 아니라 온전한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라고 이 책에서 설명해 주고 있는 내용이지 않겠습니까? 이것은 율법적인 그 방법은 잠시 깨끗함을 유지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이내 다시 검은 먼지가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우리를 영원히 깨끗이 씻겨주신 그 십자가의 풍성한 은혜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온전히 씻기시고 정결하게 회복시키시는 유일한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비롯한 사복음서에서 보면 예수님께서는 그 어떠한 죄를 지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모두 다 받아주시고 용서하시고 품어주셨습니다. 하물며 죄를 짓다가 현장에서 발각되어 끌려나온 여인까지도 주님은 사랑으로 용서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헤아릴 수 없는, 다 측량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이십니다. 이 크신 은혜로 죄인들은 감격하며 자신들의 죄를 돌이키고 회개하며 거듭난 삶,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이것이 은혜 위의 은혜, 율법의 은혜 대신에 우리에게 새롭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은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를 날마다 정결하게 또 날마다 새롭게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에 사로잡혀서 살아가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처럼 은혜 위에 은혜라는 의미를 크게 세 가지로 이제 묵상해 볼 수도 있지만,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은혜 위에 은혜라는 말 자체가 우리에게 굉장히 많은 또 은혜가 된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장 좋은 은혜를 주시고자 또 은혜 위에 은혜로 역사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느끼게 하는 그 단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국의 저명한 골든 맥도날드 목사님께서도 이런 말을 합니다. 웬만한 일에는 세상도 교회 못지 않거나 오히려 교회보다 좋습니다. 집을 지어주고 가난한 사람들을 먹여주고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는 일은 굳이 교회가 아니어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못하는 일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세상은 은혜를 베풀 수 없습니다. 이런 말을 하거든요. 많은 동감이 되는 말입니다. 세상이 모든 것을 교회보다 더 잘할 수 있지만, 더 좋은 서비스를 할 수 있지만 은혜는 베풀 수 없다는 겁니다. 이러한 은혜에 대한 목마름이야말로 영혼들로 하여금 교회에 나올 수 있도록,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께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근원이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구원받은, 택함받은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우리의 삶은 주님의 은혜로 시작해서 은혜로 끝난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우리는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은혜의 백성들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은혜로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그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은혜로 오늘도 이 땅의 삶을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그 무엇보다도 주님께 은혜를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은혜는 한 번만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는 이미 그 주님의 크신 은혜를 풍성하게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받은 자녀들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매일매일 이 현재 매 순간마다 주님이 주시는 충만한 은혜를 경험해야만 세상 가운데, 믿음 가운데 담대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제가 신앙생활 하면서 또 사역하면서 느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은혜를 풍성히 경험하는 자가 결국 승리한다는 겁니다. 어느 성도님이건 또 어느 사역자건 어떤 분들이건 귀하게 쓰임받는 분들의 모습을 보면 능력이 많거나 어떤 훌륭한 부분이 있다거나 그런 것보다 주님께 은혜를 받고자 그 은혜의 자리를 끝까지 갈망하며 살아가는 자가 귀하게 쓰임받는 것을 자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주님 앞에 더욱더 두려운 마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누구보다 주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했던 그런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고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고린도전서 9장 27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같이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지만, 우리가 매일매일 열심히 하루하루 살아가지만, 만약에 이 열심이 주님의 은혜를 목말라 하지 않은 열심이라면 오히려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율법적인 내 의가 드러날 수 있고 율법적인 내 공로를 앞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하루하루의 열심이 주님의 은혜를 목말라 하는 그 열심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충만하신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가는 것, 매일 내 일상의 자리에서 은혜 베푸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는 것, 이것이 은혜 위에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라고 생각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을 목말라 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예수님의 충만하게 하시는 그 은혜만, 은혜 위에 은혜를 주시는 그 예수님만 목말라 하시는 참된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갈급함을 채우시고 목마름의 문제를 뛰어넘으시는 예수님의 충만하신 은혜를 늘 사모하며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